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쩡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즐겨보는, 아, 또한 좋아하시는, 아, 설민석 쌤에 관해서, 아, 요즘에 논란이 좀 있어서 제가 그 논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좀 찾아볼까 해요. 설민석, 설민석 쌤 하면은 요즘 뭐 티비엔에서 지금 뭐 역사 강의라든가 뭐 세계사 강의도 지금 많이 하고 있고, 아, 또 엠비씨에서 선을 넘는 녀석들인가요? 뭐 그런 어떤 프로그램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한두 번 본 것 같습니다. 설민석 쌤 하면은 예전에 일타 강사로 아주 유명했던 분이죠. 예. 고등학교 입시, 예, 입시 보는 학생들한테 아주 유명한 선생님으로, 어, 설쌤 하면은 역사, 아, 저기, 어, 역사학 강의, 예, 역사학 강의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한국사가 전공이시죠? 근데 원래 전공은 단대 연영과 출신이십니다. 예, 연영과 출신으로, 어, 이렇게 일타 강사가 되기까지 많은 공부를 하셨고 하셨겠지만은 전공 분야하고는 또 많이 틀리신 분이고, 아, 요번에 논란이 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간략하게 좀 얘기를 할까 해요. 예. 어, 요번에 역사 강의했던 부분 중에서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라는, 어, 카이사, 그 카이사르, 시저라고도 하죠. 카이사르도 하고 시저라고도 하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는 이집트 쪽 왕국 얘기하고는 좀 거리가 먼 얘기 아닌가요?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게 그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이거는 뭐 역사를 조금이라도 공부해 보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저기 소아시아, 지금의 그 터키 제국이죠. 에, 터키 제국에서 에, 폰토스 왕국을 격파하고, 아, 로마 그 원로원한테 보는 일종의 에, 서신에 있는 문구입니다. 에. 그죠? 이집트 왕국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예, 요 점이 좀 틀린 것 같고요. 이집트랑은 아무 상관없어요. 요, 이 부분은. 예. 그리고 저 폰토스는 그때 그리스 문명 국가 지역 중에 하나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 역사학 쪽이나 이쪽에 아, 한국사, 세계사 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아, 이쪽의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름대로 공부도 좀 했다 생각을 하고 또한 책도 즐겨 읽는 편이고 해서 아, 저도 이제 고증을 통해서 좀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제가 알고 있던 사실이 맞네요. 그리고 저기 어, 설쌤 음, 강의를 듣, 보다 보면은 이렇게 그 저기 지리를 그리시는데 지리가 많이 틀리시는 부분도 꽤 있고, 예. 그래서 아예 그냥 어차피 설쌤 하면은 이제 역사라든가, 아, 또한 세계사라든가 이런 거를, 아, 대중에게 알기 쉽게 전파해주는 그런 전도사 역할을 하시는 분이라 이런 거가 조금씩 틀리는 부분에 관해서는 저도, 저나 뭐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에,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번에 이런 그 논란이 일어나고 저도 이런 프로그램을 한두 번 보다 보니까 아, 틀린 부분이 또한 상당수 나오기 때문에 저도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킵니다. 예. 예를 들어, 응? 지금 일본이나 중국에서 우리나라 영토를 자기네 땅이라고 지금 우기는 경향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런 부분을 잘못, 역사를, 역사를 잘못 왜곡돼서 내 주관대로 판단을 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그분들, 일본이나 중국이 얘기하는 것과 뭐가 틀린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예, 역사는요, 소설이 아니고, 소설이 아니라고 봐요. 제가 봐선. 픽션의 근거를 두고, 에, 그거를, 아, 얘기를 하고, 아, 또한 전파를 하고, 또 돈을 받고 강의를 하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아, 정확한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에, 고증을 해서 조금 더 대중에게 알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아, 이런, 아, 자그마한 생각을 한번 해봐요. 왜냐하면 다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역사를, 역사를 알아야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할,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그, 그 역사는, 과거에 대한 그 역사는, 어, 뭐 이렇게 얘기도 하죠. 역사라는 거는 승자의 기록이다. 에, 승자의 기록이다. 약자의 기록은 아니고 승자의 기록이다. 왜곡될 수 있다. 맞아요. 어차피 역사를 쓰는 거는 약자들은 할 수 없는, 아, 승자들만의 기록일 수가 있어서 왜곡될 수는 있지만은, 우리는, 우리가 그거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정확한 사실을 알고 그 역사를 기반으로 해서, 아, 다시는 그런 역사를, 좋은 역사면 그 역사를 더 흥하게 미래로, 아, 어떤 발전시켜야 될 것이고, 아, 역사가 우리가 힘든 역사, 아픈 역사를 갖고 있으면은 그런 역사는 다시는 되풀이하지 하면은 안 되겠다라는, 아, 그런 사실을 또, 아, 미래에 또 전파를 하고 우리가 또 그렇게 이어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론은요, 역사는 사실을, 사실을 기반한, 에, 그런 사실만을, 어, 강의를 하고, 아, 또한 설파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아, 만약에 이게 거짓이라 하면 이렇게 거짓 왜곡이라든가 조금 틀려진 부분이 방송으로 나가면, 아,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부분, 어, 관심 있는 사람들은 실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하면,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러면 아닌데, 한두 번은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지만 그게 여러 번 반복되다 보면, 아, 그 역사 강의에 대해서 흥미를 잃게 되고 더 이상 보지 않게 되고, 또한 또 문제가 되는 거는 또한 뭐냐면, 아, 역사나 이런 세계사 지리에 문외하시는 분들, 문외한이신 분들, 그러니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그런 강의를 듣고 그게 전부인 양, 그게 다 사실인 양 믿고 그대로 스펀지처럼 빨아들인다는 거죠. 그게 무서운 겁니다. 물론 티비에서 강의하시는 게 이제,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시청률이라든가 전파력이라든가 딱 관심도 부분에서 설쌤이 에, 말씀을 잘 하시고, 아, 또한, 아, 이 티칭 기법, 이렇게 사람들을 가리키는 기법 하나는 대한민국 최고라는 건 제가 인정합니다. 티칭 기법이라든가, 아, 이 말빨, 이 말빨은 아주 뭐 대한민국 최고. 거기다가 연영과 출신의, 어, 말씀하시면서 눈물도 흘리시고, 이 강약 조절, 말씀의 강약 조절도 아주 잘하세요. 한번 들어보시면은 강약 조절도 잘하시고 감정이입도 잘하시고 연기도 잘하세요. 자, 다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 우리나라 분들이 이제 뭐 역사나 지리나 이런 데 관심 없는 분들이 상당수예요. 상당수인데, 에, 설쌤이, 아, 요거를 대중화시킨 부분에서는 저희가 박수를 쳐줄 만한 부분입니다. 에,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미래를 발전시킬 수 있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맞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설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높이 평가합니다. 예, 저나 아마 역사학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높이 평가할 거예요. 근데 어, 조금 더 공부를 조금 더 하시고, 어, 강의를 하시기 전에 또한 고증도 좀 받으시고 하시, 하셔서, 어, 좀 더 사실적인 부분을 말씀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 요렇게, 아, 팬의 입장에서 이런 자그마한 소망 한번 빌어봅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쭉 계속 또 뭐 역사 강의라든가 또한 이런 세계사 강의도 많이 하실 텐데, 아, 사실에 근거한, 아, 개인적인, 예, 감정도 어차피 뭐 안 들어갈 수는 없지만 개인적인 감정은 조금 더, 아, 눌러주시고, 어, 사실에 근거한 객관적인 여러 사람들의, 아, 기반을, 예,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기반한, 아, 그런 내용을 강의를 해주셨으면 하는, 아, 그런, 아, 작은 바람이 있네요.
자, 아무쪼록 어, 강의 좋은 강의도 많이 해주시고, 예, 또한 우리 국민들한테 예, 좋은 역사, 아, 또한 세계사 강의 많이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조금 더 보완을 하셔서 아, 사실에 근거한 예, 조금 더 팩트 체크를 하시고 아, 그렇게 강의를 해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